반갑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의 시행에 따른 사용자의 안전 배려 의무에 대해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눌 권영실 변호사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올해부터 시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산업 현장에서 걱정과 또는 준비로 많이 분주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중대재해처벌법이 지향하는 바, 그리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의 간단한 목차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서 핵심적인 부분을 제가 요약을 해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어, 법이 아닌 판례, 법원의 판결이죠. 사업자의 안전배려 의무에 대한 대법원 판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가지 이슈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우리 회사도 과연 중대재해처벌법의 적용 대상인가? 이 부분에서는 중대재해처벌법의 적용 대상 그리고 적용 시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중대재해처벌법을 위반하면 과연 누가 처벌을 받는지 거기에 대해서 살펴볼 것이고, 세 번째로는 중대재해가 발생하면 예외 없이 모든 경우에 처벌을 받는지 아니면 예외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제삼자에게 도급이나 용역 그리고 위탁을 준 경우에도 책임이 있는지 살펴보고, 마지막으로 해외 사업장도 중대재해처벌법의 적용 대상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중대재해처벌법의 핵심을 요약을 해드릴 텐데요. 먼저 중대재해처벌법이라는 게 왜 만들어졌는지 그 제정 이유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만들어진 이유는 어, 사실은 이런 뭐 물류창고의 화재 사고, 그리고 가스 질식 사고, 가습기 살균제 사고와 같은 계속되는 재해가 반복되기 때문에 이 재해를 끊어낼 수 있는 구조적인 장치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재해들에 대해서 정의를 하고 어떤 안전과 보건 의무를 부여할지, 그리고 어겼을 때는 어떻게 처벌을 할지, 이런 법의 제정의 필요성이 많아지게 된 거죠. 그래서 중대재해처벌법의 목적은 처벌이 당연히 목적은 아닙니다. 예방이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중대재해를 예방, 예방하는 게 제일 큰 목적이고, 이 예방을 위해서 어떤 조치들을 취해야 되는지가 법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방을 통해서 결국은 시민의 생명과 신체를 보호하는 걸 최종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중대재해처벌법은 크게 다섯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중대재해에 대한 법적인 정의를 명확히 했다는 게 첫 번째 특징입니다. 그럼 중대재해에 대해서 기존에는 정의가 없었느냐? 산업재해라는 정의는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중대재해처벌법에서 다루는 중대산업재해 그리고 중대시민재해에 대해서는 법적인 정의가 최초로 법으로 도입이 된 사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두 번째로는 중대재해처벌법을 통해서 보호받는 보호 대상자의 범위가 넓어졌다는 데 특징이 있습니다. 종사자의 범위를 직접 고용자뿐만 아니라 도급이나 용역, 위탁까지도 늘렸고, 중대시민재해 같은 경우에는 일반 시민들까지도 보호를 받아야 되는 대상으로 편입을 시켰다는 데 특징이 있습니다. 그 세 번째로는 수범자의 범위를 규정하고 확대했다는 것입니다. 수범자라고 하면 이 법을 지켜야 되는 사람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기존 뭐 산업재해에 대한 각종 법 체계에서는 경영자의 책임까지 가지는 않았었는데, 이런 수범자의 범위를 경영 책임자 그리고 개인 사업주까지도 범위를 늘렸다는 데에서 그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안전과 보건을 확보할 수 있는 의무 규정들을 상세하게 규정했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중대재해처벌법은 처벌을 목적으로 하는 법이 아니라 예방을 목적으로 하는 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과 보건 의무를 어떻게 갖추어서 예방할 건지에 중점이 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의무 규정들도 대폭 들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벌칙 조항이죠. 그래서 의무 조항을 어겨서 중대재해가 일어났을 때는 강화된 벌칙 규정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 년 이상의 징역 그리고 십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는 강한 벌칙 규정, 형사 벌칙 규정을 두었고요. 두 번째로는 징벌적 손해배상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나라 법체계에서는 통상 손해배상이라고 하면 실제 벌어진 실손해만 배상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렇지만 중대재해처벌법에서는 실제 손해의 다섯 배 한도 내에서, 다시 말하면 다섯 배까지도 손해배상을 해야 될 수 있는 그런 법적인 근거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의무사항들을 지키게끔 강제할 수 있는 조항들이 뒷받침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중대재해처벌법의 목적과 거기에 따른 다섯 가지의 이런 법의 특징, 이런 것들을 알고 계시면 뒤이어서 말씀드릴 사항들에 대한 여러분들이 훨씬 이해를 하기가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중대재해 법적 정의에 대해서 잠깐 살펴볼 텐데요. 이건 뭐 법조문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이제 읽어보셔도 여러분들이 다 이해를 하실 텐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대재해는 중대산업재해가 있고 또 중대시민재해라는 게 있습니다.
중대산업재해는 사망자가 산업재해로 인해서 한 명 이상 발생하거나 또는 동일한 사고로 육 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두 명 이상 발생하거나 그리고 또는 동일한 유해 요인으로 급성 중독 등 직업성 질병자가 일 년 이내의 기간 동안 세 명 이상 발생하는 경우를 중대산업재해라고 법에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의 사고가 발생을 하게 되면 중대산업재해에 일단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그에 비해서 중대시민재해는 특정 원료 또는 제조물, 그리고 공중이용시설, 시민들이 이용하는 공중이용시설 또는 공중교통수단의 설계나 제조, 설치, 그리고 관리사항의 결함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사망자가 한 명 이상인 재해 또는 동일한 사고로 이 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열 명 이상 발생하는 경우 또는 동일한 원인으로 삼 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질병자가 열 명 이상 발생한 경우를 중대시민재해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중대재해처벌법이 작동하는 건 이런 중대산업재해 그리고 중대시민재해에 해당되는 재해가 발생했을 때 이제 이 법이 작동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대법원 판례를 잠깐 살펴볼 텐데요. 이 대법원 판례를 보는 이유는 사실 이제 법을 적용하는 건 결국은 법원의 판결을 통해서 법을 해석하고 적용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에서 규정되어 있는 추상적인 상황들을 과연 법원에서는 어떻게 구체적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지 그걸 살펴보는 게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왜냐하면 법에서는 일반 구체적인 사실들을 모두 법에 담을 수 없기 때문에 추상적이고 굉장히 기준이 되는 사항들만 정의를 해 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법원에서 이 법을 어떻게 적용하는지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특히 대법원 판례 같은 경우에는 하급심을 기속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대법원 판례는 이 법이 적용되는 하나의 예시로서 살펴볼 수 있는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생기기 전에도 대법원에서는 사용자의 종업원에 대한 안전배려 의무에 대해서 판례로서 분명히 의사를 밝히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보면 사용자는 근로계약에 수반되는 신의칙상, 신의칙은 신의성실의 원칙이거든요. 그래서 신의칙상 부수적 의무로서 피용자, 피용자는 근로자죠. 피용자가 노무를 제공하는 과정에서 생명이나 신체, 건강을 해치는 일이 없도록 인적, 물적 환경을 정비하는 등의 필요한 조치를 해야 될 보호 의무를 부담한다고 했습니다. 이 보호 의무를 위반했을 경우에는 사용자는 손해를 배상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만 대법원에서는 모든 경우에 이런 보호 의무를 부과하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를 예를 들었는데요. 두 가지 기준을 예를 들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사고가 피용자의, 그러니까 근로자의 업무와 관련성을 가지고 있는 사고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업무 관련성이라는 게 첫 번째 요건으로서 제시를 한 거고, 두 번째 요건은 그 사고가 예측이 되었거나 또는 예측이 가능한 것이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법원에서는 이런 사용자에게 안전 배려 의무를 부과하기 위해서는 업무 관련성 그리고 예측 가능성이라는 그 사고가 예측이 가능했다라는 두 가지 요건을 갖추었을 때 사용자에게 안전 배려 의무 위반의 책임을 묻는 기존의 판례 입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중대재해처벌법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중대재해처벌법에 각종의 요건을 갖추지 못했을 때는 상당 부분이 이제 뭐 처벌이라든지 손해배상 의무를 지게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회사도 과연 중대재해처벌법의 적용 대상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법조문에서 보면 중대재해처벌법에서는 상시 근로자 수가 오 인 이하인 경우, 오 인 미만인 경우, 그리고 오십 인 미만인 경우, 그리고 오십 인 이상인 경우 세 가지로 나눠놓고 적용 시기를 달리 가져가고 있습니다. 상시 근로자 수가 오 인 이하인 사업자의, 오 인 미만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일단 중대재해처벌법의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 중대산업재해는 적용 대상이 아니지만 중대시민재해의 경우에는 적용 대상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시 근로자가 오 인 미만이다 하더라도 산업재해가 아닌 시민재해에 대해서는 법이 적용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십 인 이상인 경우, 오십 인 이상인 경우에는 공포 후 법이 공포가 된 이후에 일 년이 경과된 날부터 이 법이 적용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일월 이십칠일부터 적용되는 건 바로 오십 인 이상인 사업장에 대해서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 있는 오 인 이상부터 오십 인 미만까지는 공표 후 법이 공표된 이후에 삼 년이 경과한 날부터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그때를 계산해 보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칠일부터 적용이 됩니다. 자, 그렇지만 여기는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또는 중대시민재해에 대해서는 오 인 미만인 경우에도 적용이 될 수 있다는 부분 여러분들이 조금 주의를 기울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설업의 경우에는 좀 특이한 사항이 하나 부칙이 있는데요. 그 경우에는 공사 금액이 오십억 원 미만인 경우에만 삼 년 후부터 적용이 된다는 점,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주의를 기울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중대재해처벌법을 위반하면 누가 처벌을 받는지 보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유형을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법인 또는 기관의 경영 책임자입니다. 두 번째로는 개인 사업을 영위하는 개인 사업주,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법인 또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두 가지 경영 책임자와 개인 사업주는 일반 개인이죠. 자연인이죠. 그런데 법인 또는 기관은 자연인이 아닌 법이 만든 사람, 그래서 자연인이 아닌 법인이나 기관 자체도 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고요. 어, 법인 또는 기관의 경영 책임자라고 하면 크게 뭐 법에서는 여러 가지를 설명하고 있는데 두 가지를 보시면 됩니다. 하나는 그 사람의 직무가 이런 책임을 지는 총괄하는 직무를 가지고 있느냐가 첫 번째 표지고, 두 번째로는 그런 결정권이 있느냐, 인사라든지 예산에 있어서 결정권이 있는 사람이냐, 이거에 따라서 판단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권한, 결정권을 가진 권한이 있고 그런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경영 책임자로서 중대재해 관련 벌칙 조항이 적용이 될 때는 처벌을 받는 대상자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통상 일반적인 주식회사의 경우에는 회사를 대표하는 사람은 대표이사거든요. 그러면 통상적으로는 대표이사가 이런 경영 책임자의 지위에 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특별한 경우에는 이런 권한을 가진 사람이 실질적으로 있다고 하면 그 실질적인 권한을 행사하는 사람, 그리고 실질적인 그런 직무를 총괄하는 사람이 경영 책임자의 지위에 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뭐 중앙행정기관이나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지방공기업이나 공공기관의 경우에는 그 기관의 장이 이런 경영 책임자의 지위에 있게 됩니다. 뭐 개인 사업주는 말 그대로 개인 사업을 영위하는 사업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자연인들은 뭐 징역형이나 벌금형을 받을 수 있는데 밑에 있는 법인 또는 기관은 왜 제가 처벌을 받는 대상으로 명시를 했냐면 양벌 규정 때문에 그렇습니다. 양벌 규정은 뭐냐 하면 중대재해처벌법을 위반했을 때는 위반한 그 개인, 경영 책임자나 개인 사업주도 처벌을 받지만 법인 또는 기관도 그에 상응하는 벌금형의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때 양벌 규정은 예외 조항이 있습니다. 위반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서 해당 업무에 상당한 주의와 감독을 게을리하지 않았다는 게 입증이 되면 법인 또는 기관은 양벌을 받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회사는 벌금을 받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그렇지만 그런 상당한 주의를 게을리했다고 하면 사업주나 경영 책임자가 처벌을 받는 것 외에 그 법인 자체도 벌금형의 처벌을 받게 됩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로 살펴보면 중대재해가 발생하면 그러면 예외 없이 모두 처벌을 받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대재해처벌법을 보면 어, 이런 안전과 보건에 대한 각종 조치를 취해야 될 의무들을 규정을 많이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서도 명시를 해놨지만 이런 조치들을 행했을 때는 처벌을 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중대재해처벌법은 처벌이 목적이 아닌 예방이 목적이기 때문에 안전과 보건 의무, 거기에 관련된 조치들을, 각종 조치들을 충분히 미리 사전적으로 행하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무들을 충분히 행했으면 이런 재해가 발생을 했어도 처벌을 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런 의무 조치들을 제대로 하지 않았을 때는 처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의무 조항들이 세세하게 명시된 건 중대재해처벌법 그리고 중대재해처벌법 시행령에서 구체적으로 명시를 해놨기 때문에 그런 조치들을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갖춰 놓았을 때는 처벌을 면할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길 수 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건 참조로 제가 뭐 몇 가지 예를 든 건데요. 이거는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기 이전이지만 뭐 대검찰청에서 일종의 가이드라인을 내놓은 부분에서도 포함이 되어 있었는데, 보호조치 의무를 위반했지만 처벌을 안 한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를 살펴보면 어, 이런 공기의 호흡의 질식사를 통해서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것도 이제 산업재해죠, 그죠? 그런데 하수관 공사 중에 질식사가 일어났는데 이 회사에서는 공기 상태를 미점검했고 그리고 공기호흡기도 지급을 하지 않은 거죠. 이거 자체가 뭐죠? 안전조치 의무를 시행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경우에 처벌을 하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부검을 해봤더니 산소 결핍이라는 질식사가 실질적인 사망의 원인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망자가 기저질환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안전보호조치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건 사실이지만 이행하지 않은 게 재해로 인과관계가 성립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인과관계가 없기 때문에 이 재해에 대한 처벌을 안전보건 의무 위반 또는 산업재해에 대한 보호조치 의무 위반으로 볼 수가 없었던 경우입니다. 한 가지 예를 더 살펴보면 어, 벌목 작업 중이었는데 벌목한 나무가 자기 쪽으로 쓰러져서 그대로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경우에는 어떤 안전조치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냐 하면 벌목 작업을 하면 나무가 넘어올 경우에는 대피로를 확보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지만 대피로를 확보하지 않은 안전조치를 이행하지 않은 잘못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경우에도 실제 조사를 해봤더니 나무가 쓰러질 방향을 사실상 예측하기가 불가능했다는 거죠. 아까 우리가 대법원 판례에서도 살펴봤지만 예측 가능성이 있어야 됐죠. 그죠? 요건이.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경사가 너무 가팔랐던 거죠. 이 벌목을 하는 지대가. 그래서 대피로를 미리 활용을 할 수 없는 이런 지형적인 장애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대피로를 미확보한 안전조치 의무를 미이행한 잘못이 있지만 대피로를 현실적으로 확보할 수가 없었던 현장이었다라는 거죠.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안전조치 의무와 재해와의 관계에서 인과관계가 없었기 때문에 결국은 어, 책임을 면할 수 있었던 사례였습니다. 하나만 더 살펴보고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나머지 두 개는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셔도 될 것 같기 때문에, 이거는 뭐냐면 어, 현장에서 전등을 교체하는 작업 중에 감전으로 인해서 사망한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 경우에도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추락해서 전등을 가다, 갈다가 감전이 되어서 추락해서 근로자가 사망을 했는데, 추락을 방지하기 위한 밑에 뭐 매트를 깔아 놓는다든지 또는 그물을 친다든지 또는 뭐 이렇게 생명선이나 안전선을 걸고 있어서 추락하더라도 충격이 덜하게끔 조치를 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 조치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은 안전조치 미이행으로 처벌을 받을 상황까지 갔었던 거죠. 그렇지만 이 경우에도 부검을 해봤더니 사망의 원인이 추락이 아닌 감전이었다라는 거죠. 감전으로 사망을 한 상태에서 추락을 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락 방지 조치를 미행한 게 사망과의 인과관계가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없었던 것입니다. 사망의 직접적인 원인은 감전이었기 때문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안전조치를 미행했을 경우에도 인과관계가 없을 경우에는 책임을 묻기 어려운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도급이나 용역이나 위탁을 준 경우에도 과연 책임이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상당히 논란이 될 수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도급이나 용역이나 위탁을 준다는 얘기는 우리 회사가 그 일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도급을 받은 회사 또는 용역을 받은 회사의 직원들이 일을 할 때에도 과연 내가 재해를 방지하기 위한 또는 재해가 발생했을 때 책임이 있느냐, 이게 이제 중요한 이슈가 됩니다. 이게 중대재해처벌법에서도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오 조의 단서조항에 보면 명시가 되어 있는데, 다만 사업주나 법인 또는 기관이 그 시설, 장비, 장소, 이 시설, 장비, 장소는 도급이나 용역, 위탁에 따른 작업을 하는 시설, 작업을 하는 장비, 작업하는 장소를 얘기를 합니다. 그 시설, 장비, 장소 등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지배, 운영, 관리하는 경우에만 책임이 있다라고 명시를 했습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도급이나 용역, 위탁을 준 경우에는 그 작업을 하는 시설, 그리고 장비, 장소 등에 대해서 일을 맡긴 우리 회사가 실질적으로 지배, 운영, 관리를 하지 않으면 책임이 없다라는 얘기죠. 그럼 여기서 이제 하나의 이슈가 나오게 되죠. 실질적으로 지배, 운영, 관리하는 게 과연 뭐가 실질적으로 지배, 운영, 관리하는 거냐, 이거에 대해서 살펴보면 어, 해당 장소나 시설, 설비 등에 대해서 이 일을 맡긴 사업주가 소유권이나 임차권을 가지고 있다고 그러면 어떤가요? 소유권이나 임차권을 가지고 있으면 그 시설이나 장소를 빌리기도 하고 그 시설이나 장소를 자기들이 살피고 운영도 하고 관리를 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소유권이나 임차권 등을 가지고 있는 예가 들어온 거죠. 그죠? 그래서 소유권이나 임차권 등을 가지고 사용하고 있는 등의 실질적인 지배 관리를 하고 있어서 해당 장소의 유해나 위험 요인을 미리 인지하고 파악해서 이것들을 제거하고 통제할 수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다시 얘기하면 도급이나 용역을 줬는데 그 장소에 대해서는 우리가 소유권도 없고 임차권도 없으면 그 장소에 대해서 우리가 통제권이나 여러 가지 장소를 관리할 수 있는 지위에 있지를 않은 거죠. 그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지배 운영 관리하는 책임이 없다라는 경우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장비를 도급회사에 제공을 했다. 그러면 어떤가요? 그 장비에 대해서 유해나 위험 요소가 어디에 있는지 미리 예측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예측이 가능하면 그 유해나 위험 요인들을 없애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들을 없애지 않은 게 내가 빌린 장비, 내가 소유한 장비이기 때문에 내가 실질적으로 운영, 지배할 수 있는 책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도급이나 용역, 위탁을 준 경우에도 책임을 지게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해외 사업장에 대해서도 그러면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이 되느냐, 이거에 대한 이슈가 되게 많거든요. 왜냐하면 해외 사업장이면 여러 가지 이슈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해외 사업장이면 해외 법에 따라서 설립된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준거법이라고 그러거든요. 어느 나라의 법을 적용을 받는지를 법적인 용어로 준거법이라고 하는데 준거법이 그 나라 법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 법 같은 경우에는 속지주의를 채택하기도 하지만 속인주의를 채택하기도 합니다. 속인주의라고 하면 우리나라 국민이 해외에서 저지른 범죄도 우리나라에서 처벌을 한다는 얘기거든요. 이런 복합적인 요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해외 사업장도 과연 중대재해처벌법의 적용 대상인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은 대법원 판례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명확하게 적용이 된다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검찰이 이제 발표한 일종의 이제 가이드라인을 살펴보면 외국법에 따라서 설립된 해외 법인도 국내 법인의 소속 근로자가 출장이나 파견을 통해서 업무를 수행할 수가 있죠. 그 경우에는 한국 법인 또는 기관이 해외 사업장을 실질적으로 지배, 운영, 관리한다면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봤죠. 그죠? 아까 살펴본 도급이나 용역 위탁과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근로자를 실질적으로 해외 사업장으로 출장을 보내거나 파견을 보내면 그 사업장을 우리가 국내 법인이 실질적으로 지배, 운영, 관리하는 입장에 있다. 그러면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에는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어떤 것들이 있냐면 실질적으로 문제가 된다 하더라도 우리나라의 행정력 또는 사법력이 그 해외까지, 외국까지 미칠 것인지에 대한 이슈가 하나 있을 수 있고, 두 번째로는 해외 그 국외 법도 그 외국 법에서도 처벌 조항이 있다 그러면 거기서 처벌을 받았는데 우리나라에 와서 또 처벌을 할 것이냐 하는 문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형법에 보면 외국에서 처벌을 받은 경우에는 국내에서는 그 처벌받은 형량을 감안해서 처벌을 집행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작동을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대법원 판례를 보면 해외 근로자가 파견이나 출장을 가는 경우에도 안전 배려 의무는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실제 이제 법이 적용되는 과정에서 판례들을 통해서 좀 더 명확한 기준이 나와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외국인 근로자가 우리나라 국내 법인에서 일을 할 때는 당연히 우리나라 법에 적용을 받는 근로관계가 형성이 된다고 하면 우리나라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이 되는 건 분명해 보이기도 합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이제 강의를 드린 걸 제가 간단히 요약을 드리면 뭐 짧은 시간 동안 조금은 이제 중요한 부분들 또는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한 개념을 잡는 위주로 제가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중대재해처벌법의 제정 목적이나 이유 그리고 특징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리고 이런 상시 근로자 수에 따라서 적용 시기가 달라진다는 점, 그리고 처벌이 강화되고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가 도입이 됐다는 점, 그리고 안전보건 조치 의무를 준수했고 위반과 중대재해 사이에 인과관계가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법이 적용되느냐 처벌이 되느냐 이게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도급 용역 위탁의 경우에도 적용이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점, 그리고 해외 사업장도 경우에 따라서는 적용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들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중대재해처벌법의 시행에 따른 사용자의 안전배려 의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구체적이고 상세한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을 드리지 못했지만 중대재해처벌법의 기본 개념, 그리고 어떤 구조, 그리고 어떤 처벌과 어떤 처벌을 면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기본 개념을 가질 수 있다면 좋은 시간이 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